좋아. 아우, 제가 오늘은 좀 늦었네요. <laughs> 어제 피치 못할 사정으로 좀 새벽까지 집에 못 들어가고 있다가 늦잠을 자버렸어요. 그래서 목소리가 좀 잠긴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. 오늘은 대망의 무분의 날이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좀 늦어가지고 너무 걱정했는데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 건지. <laughs> 앞에 계신 분은 누구죠?
전 감기 걸린 접니다.
이름이 뭐예요?
전 이장현이라고 합니다.
그죠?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어요? 장현이? 네, 장현이는 이제 원래 더쥬에서 계속 스텝으로 같이 했던 친구였다가 저희가 수원으로 오자마자 수원이 집이에요, 이 친구가. 그래가지고 이제 와주에 더 많이 오게 된 친구예요. 다행히도 이 친구가 몇 시부터 기다렸죠?
저 8시 반이요.
누구 없었어요, 아무도?
처음에 올 때 아무도 없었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.
그리고 한 몇 시쯤에 사람 하나 더 있었어요?
한 사람들이 11시 그때부터 와가지고 딱 저 보자마자 바로 다시 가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예.
매장 구경하고 가셨으면 됐을 텐데.
그러게요.
일단 이 친구 알비노 레몬을 데려갈 친구고요. 사실 장현이한테 맡기면 너무너무 좋은 게 이 친구는 이제 경력이 많아요. 그죠? 그렇게 생각하시죠, 재파님?
그죠?
<laughs> 이 친구는 좀 아픈 개체들을 잘 돌보기로 유명한, 이제 더쥬와 와쭈 사이에서 잘 돌보기로 유명한 친구여가지고 사실 레몬이라는 morph가 종양이 있는 morph이기 때문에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또 장현이한테 돌아간다면 저는야 거의 좀 걱정을 덜하고 살 수 있을 정도네요. 사실
예.
무분을 함에 있어서 이렇게 이제 저희가 아는 동생이 될 수도 있고 완전히 모르시는 분이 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기회가 굉장히 공평한 거예요. 정말 저는 딱 그 문 앞에 있는 분을 기준으로 드리거든요. 아무래도 조금 더 빨리 오셔가지고 받아가신 분이 그렇겠죠?
음,
좋겠죠?
그렇다고 너무 빨리 오는 건 안 돼요.
그렇게 8시 반부터 오시면 안 돼요. <laughs> 그래 무분 때는 너무 열정적이셔서 새벽 6시부터 기다리셨다.
그렇죠. <laughs>
근데 나는 진짜 6시간을 어떻게 버티시나 싶기도 하고 진짜.
전 그거 보고 다시 잤어요. <laughs>
<laughs> 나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했어, 그분은 진짜.
진짜 대단하죠.
앞으로 이 친구를 어떻게 키울 겁니까?
저는 이게 레몬이 종양 있잖아요.
그쵸?
이게 치료는 안 된대요. 완전히.
그쵸.
근데 이것보다 더 나아지게, 그러니까 완치는 아니더라도 그나마 괜찮아지게는 애들이 잘하면 할 수 있다고 걸 그때 예전에 봤었어요. 그래서 그걸 생각해서 한번 이게 딱 떴잖아요. 이게 어쩌면 기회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한번 해보려고.
아우, 포부가 대단해요, 그죠, 재파님?
그쵸.
이런 친구들을 뭐라고 부르죠?
동물 애호가죠.
동물 애호가 맞아?
모르겠습니다.
파충류 애호가야.
파충류 애호가.
<laughs> 장현이 집에서 뭐 키우고 있어요?
전 사바나랑 비어디, 블루텅, 거북이 등등 키우고 있습니다.
되게 많이 키우는 걸로 알아요. 집이 거의 동물원 수준이라고.
그렇죠. 아, 아. <laughs>
<laughs> 비어디 알이 이만큼 쌓이셨다고.
네.
네.
부화하면 전 죽었어요.
가지고 와, 누나한테.
당연하죠.
누나한테 무분해?
당연하죠.
알지?
예.
누나도 무분해야겠다.
<laughs> 그럼 검사 시간.
정말 비어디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좀 만만치 않다 보니, 사육 세트까지 해서 가격대가 만만치 않다 보니 좀 약간 개체 가격이 노멀이어도 8, 9만 원 하니까 많이 부담스러워 하시는데, 장현이가 그렇게 도움을 준다면야 누나가 한번 좋은 주인을 찾아볼게.
그렇죠. 그렇죠.
어차피 너도 힘들잖아, 비어디는.
그건 키우기 안 돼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오늘은 이 이제 장현이라는 친구가 알비노 레몬의 주인공이 되었고요. 줘봐. 네.
잘생겼죠?
아유, 이 중학교 나와도 되나?
아니요. 추합니다.
이렇게 중학생이에요. 중학생이고요. 올해 몇 살이죠?
올해 자랑스러운 16살.
16살.
예.
중3.
그렇죠.
내년에 고1.
아, 고1.
고1. 공부 어떻게 해야 돼? 열심히 해야지.
그렇죠.
그리고 장현이는 집에 완전 사육방이 따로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그거는 장현이가 몇 번 자랑을 했어요. 네.
아,
<laughs> 그래서 따로 확인은 딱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네. 정말 장현이 그 사진 볼 때마다 경이로운 게 포맥스가 몇 개며 <laughs> 이런 저런 채집통이 몇 개며.
아, 음,
밥 되게 잘 먹는 애니까 밥 많이 줘요.
그렇죠.
네. 그래서 가끔 근황도 알려주세요.
맨날 올릴 것 같은데.
맨날 올린다고? <laughs> 안 하기만 해봐라.
<laughs> 아,
<laughs> 아무튼 좋은 주인 찾아서 다행인 것 같고요. 네, 근황도 올려주시고 앞으로 누나 많이 도와주고, 알았지?
당연하죠.
우리 장현이 아주 그냥 칭찬해.
감사합니다.
역시 감사합니다. 우리 장현이 개인기가 있는데 그거는 하면은 형아들한테 맞을까봐 누나 못 시키겠다.
저 지금도 죽어요.
아니다.
<laughs>
<laughs> 알았습니다. 오늘 간단한 인터뷰였고요, 여러분. 좋은 주인 만난 레몬한테도 행운을 빌어주세요. 잘 가. 안녕하가요.
주방.
잘 가렴. 잘생겼어, 그지? 잘생긴 겁나 잘생겼어. 꼬리도 이제 오동통해지기 시작했고, 그지?
잭파님, 저랑 초점 공부 좀 해야겠어요. 어떻게 이렇게 유동적이지 못해. 카메라 어떻게 한 군데만 이렇게 잡고 있어요. 좀 심하다. 내가 님 영상을 보면서 다 댓글 달아놓은 거 봤어요? 잭파님은 나랑 좀 초점 공부 좀 하자고?
아, 혼자 찍다 보니까 또 어렵죠, 그게.
뭐 혼자 찍다 보니까 어려워요. 좀 심하네, 이분. 저랑 공부 좀 해요.
알겠습니다.
그래요. 일단 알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다 같이 출발해주세요. 다 같이 출발!